그 월급에 잠이 와?
그월급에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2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웅치 양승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세대 아빠 성철입니다.
네, 포트윈 대표 표인봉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즌 2 이제 새로운 캐스트분들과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몇 번 해보니까 좀 뭐 반응이 있으시던가요, 주변에?
아, 네네. 그 아내도 한번 들어보더니 아, 너무 내용도 좋고 충실하다.
네. 네. 아, 아,
당신 대단하다. 일어나도 엄청난 가족의 피드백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아. 네, 팔은 안으로 굽고. 예.
저는 아직 또 주변에서 얘기하시는 건 본 실력을 못 보여줬다.
예.
예, 조만간 확, 뜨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합니다. 예.
예. 저희가 뭐 아시다시피 어떤 뭐 다들 잘 먹고 살아요. 예, 다 뭐 크진 않지만 먹고 사는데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는 정말 단순합니다. 예, 2천만 월급쟁이들 진짜 편하게, 예, 단잠 자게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예, 좋은 분들 모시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틈틈이 또 우리 청취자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자제력 관리의 중요성, 예, 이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건가요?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 초년생들의 재테크다라고 얘기를 하면 상품이 우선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뉴스나 보면 뭐 사회 초년생 들어가서 뭐 펀드에 가입해라, 뭐 연금에 가입해라, 아니면 뭐 세액공제를 위한 이런 상품이 필수다, 뭐 청약통장 가입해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예, 금융의 봉이죠.
예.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아주 깨끗하니까.
네.
<laughs> 깨끗해.
깨끗하죠. 예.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지출 관리거든요.
아, 지출 관리.
예, 그 지출 관리가 되려면은 본인의 자제력이 잘 관리가 돼야 되잖아요.
자제력.
예, 근데 좀 상담하다 만나보면 그게 좀 잘 안 되는 환경에 대한 요인이 있을 건데요. 그게 좀 아쉬워서 오늘 이런 주제를 좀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맨날 돈 없이 살다가 돈 벌면 쓰고 싶잖아. 맞죠?
예, 하고 싶은 거 많죠. 하고 싶은 거 많죠.
그건 당연한 건데. 예. 그래서 참 다들 관련돼서 뭐 저희도 상담 많이 하지만 대부분 비슷한 질문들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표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예.
사회초년생 시절에?
전 좀 썼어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경제활동 시작할 때만 해도 남자들은 카드빚만 없이 장가가도 훌륭하다 이런 상황들이 좀 있었어서 전 좀 두려움 없이 썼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지금 어때요?
지금은 다 뺏겨갖고 용돈 받아 쓰고 있으니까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한 가지 아쉬운 게 하나 있는 게 그 사회초년생 시절을 전 공군 학사장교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또 그 당시에 또 고향에 사다 보니까 아름아름 과외가 들어왔습니다.
아, 음, 아이고, 음,
그래가지고 상당히 괜찮았었는데 저녁 단기 장교였거든요. 3년 뒤에 전역하려고 보니까 통장 찍어보니까 마이너스 500이 찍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500.
<laughs> 그러니까 돈 다 쓴 거죠.
음,
그러니까 근데 제 동기들 보면 그렇게 뭐 과외 같은 거 없이 그냥 뭐 쥐꼬리만한 월급이긴 하지만 월급 받아서 군인공제 이렇게 가입하셨던 분들은 한 2, 3천만 원 모아 나갔거든요.
음, 음. 아, 예, 맞아요.
근데 그 차이가 이제 어떤 거냐면 저는 또 고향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너무 그 자제력 없이 돈을 쓰고 다녔던 거고 그분들은 그냥 영내 생활 하시면서 안정을 돈 모았던 게 뭐 군 생활하면서도 2, 3천만 원 차이가 나면 한 30년간 이런 게 쌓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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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볼 때 사회초년생 때 어떤 시스템을 갖추냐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 그렇죠. 예.
우리 그 강의 나가시잖아요. 표 대표님.
네.
강의 나가시면 혹시 사회초년생분들이 뭐 질문 같은 거 많이 하시나요?
예. 일단 뭐 생각보다 금융이나 뭐 아니면 뭐 개인의 뭐 인생 설계, 재무 설계에 대해서 너무 생각들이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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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사하느라고 바빠서 그런 거 있었고, 또 하나는 단순 재테크 쪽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재테크로 연결되는 고리가 제가 보니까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자제력 없이 돈을 썼다.
음, 음,
근데 남은 돈이 얼마 없는데 이걸 뻥튀기를 하고 싶다.
음,
근데 주변에는 그런 유혹들이 또 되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제력 관리라는 차원이 자산 관리에도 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아까 그 우리 그 뭉치님께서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돈 벌면 얼마나 사고 싶은 게 많겠어요.
그렇지. 네.
남자들만 해도 당장 뭐 차 사고 싶은데 할부로 사도 괜찮냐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제 모 광역시 신입 공직자 과장을 갔더니 선배님 핑계를 대면서 선배님들이 그러는데 나중에 바빠지면 해외여행 못 가니까 지금 마이너 통장 받아가지고 해외여행 다녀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건데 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자기 결론 낸 상황이거든요.
그렇지. 음.
그렇죠,
<laughs>
그렇지.
그렇죠.
나는 갈 거야. <laughs> 너는 그냥 괜찮다고 얘기해줘서 좋겠어. 뭐 이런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측면들 처음부터 빚져서 하게 되면 습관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제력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면 좋은데 어려운 게 절대 아닙니다. 자제력 관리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당장 그걸 할 돈은 없다.
음, 음, 음,
이럴 때 계획을 세워서 하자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쓸 계획을 좀 밀어놓고 돈을 모아서 하자.
음.
이게 자제력 관리인데요.
네.
근데 이제 재밌게도 이제 그렇게 관리가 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하늘에서 신이 내려오죠.
네, 네, 네. 네.
지름신.
지름신이 내려오죠.
<laughs>
근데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제력을 잘 관리하는 사람하고 자제력 관리 실패하는 사람들을 만나봤지 중간은 못 만나봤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쌓이다 보니까 자산에 대한 격차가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예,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뭐, 사회, 그 월급쟁이들 뻔하잖아요. 많이 벌든 적게 벌든 <laughs> 모으는 거는 비슷해. <laughs> 예? 아, 비슷한데 그 차이가 뭐냐? 예, 그 차이가 뭐냐? 아, 우리 에스라빠님 말씀하신 이 시작 부분에서에 대한 자제력에 대한 차이. 이게 쌓이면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요즘에 광고보다 혹해서 뭐 사신 적 있으세요?
광고 보고 혹해서 산 거,
예.
TV가 없어가지고 저는 예, 예,
아, <laughs> 그러세요? 사실은 너무 자극적으로 잘하잖아요.
예,
그럼요. 저는 예, 간혹 혹 잘 하는데 그리고 뭐 광고뿐만 아니라 뭐 하나 사려고 온라인 쇼핑몰 이렇게 들어갔다가 연결고리로 이렇게 이거 봤으면 너 이것도 갖고 싶을 걸 뭐 이렇게 예, 유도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뭐 그렇게 한번 보고 나면 그때 안 사더라도 살 때까지 그게 제가 뭐 뭘 검색하든 뭐 하든 계속 따라다니더라고요.
음,
예.
음,
그래서 뭐 자제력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보면 이게 사고 싶은 게 있을 때 자기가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 사면 좋은데 이제 부채로 사기 시작하면 이게 내성이 생긴다는 측면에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엠브레인이 이제 부채 솔루션에 대한 부분들을 조사를 할 때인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은행에서 빌린 돈, 그러니까 금융기관을 통해서 빌린 돈은 97%가 대출인 줄 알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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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빨리 갚아야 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자동차 할부는 82%만 대출인 줄 압니다.
음,
그러니까 18%는 자동차 할부가 빚인지도 모르는 거죠.
음,
그리고 신용카드를 이용한 500만 원 미만 할부 서비스도 80%, 5명 중에 1명꼴로는 빚인지도 모릅니다.
음, 음, 음,
그런데 더 심각한 게 뭐냐, 이런 것들이 20대로 올수록 더 강화되고 있다는 거죠.
음,
20대 재밌는 통계 볼까요? 20대 지인에게 빌린 돈을 부채로 인식하는 비율이 67%밖에 안 됩니다.
음. 지인에게 빌린 돈, 예,
그러니까 3명에 1명꼴로 남한테 빌린 돈이 내 돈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음, 음.
20대가 누구한테 돈 빌려요?
주먹구구식 자산관리는 저리가. 스스로 하는 자산관리. 포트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와우.
20대?
네, 20대 후반.
친구, 부모님,
친구한테도 빌리지만
엄마 아빠한테.
부모님, 예,
엄마 아빠한테 <laughs> 빌리는 거죠. 말은 빌리는 형태지만 알고 보면 이제 생활 수준을 높인 데 쓰면서 나중에 갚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사회 초년생일수록 이런 이렇게 빚을 져서 소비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좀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차를 구입하실 때 어떤 식으로 구입을 하셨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예, 할부를 했습니다.
네, 표 대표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
아, 저도 첫 차를 살 때는 할부를 했죠. 예.
저 상당히 오랫동안 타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 첫 차를 사서 36개월 할부를 하고, 예, 그 후에는 뭐, 예, 쭉.
계속적으로.
네.
그러니까 보게 되면 요즘에 이제 모 캐피탈 회사 보니까 이런 광고를 하더라고요.
음, 음,
준중형차야, 준중형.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량 가격이 1,530만 원인데 48개월 동안 이용을 하고 선수율 15%, 계약금 15% 내고 4년 뒤에 차량을 반납하면 월 리스료가 24만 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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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자동차 할부보다 싸다 이런 광고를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에 혹해서 사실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많은 정보가 빠져 있습니다.
음, 음.
어떤 정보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뭐 각종 세금들, 부과 비용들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그 취등록세 이제 내준다 손 치더라도 방금 말씀하셨던 부가 비용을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자동차 리스를 했을 때에 대한 기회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자고요.
음,
그러면 일단은 선수금, 계약금을 230만 원 정도 내야 되고요.
음, 음,
보험료를 미니멈으로 잡아서 1년 차에 130만 원, 이후 1년에 10% 할인을 한다. 그럼 4년 동안 한 450만 원 돈 들어가고요.
음, 음,
리스료가 4년 동안 1,152만 원, 기름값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매달 25만 원씩 들어가는 거 가정하고, 그 다음에 4년 통틀어서 기타 비용이 300만 원 들어간다고 하면요.
음, 음, 음.
4년 동안 준중형 자동차 리스하는 비용이 거의 3,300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갑니다.
아, 예.
월 기회비용이 무려 70만 원에 달하죠.
그렇지. 예.
사회초년생한테 70만 원이란 돈은 어떤 돈일까요? 월급 받아가지고 70만 원 빼고 남는 돈 쓴다.
음, 음.
저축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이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힘들다 소린지. 음,
그래서 남들이 하기 때문에 나도 한다. 이런 건 조금 우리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실질적으로 그 사회초년생 3년차 되신 분들, 그 재무 현황을 보면 돈을 모으고 안 모으고 차이가 어찌 보면은 이 차가 있냐 없냐, 예. 이 하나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질적으로도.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차 구입 시기를 4년 동안 늦췄다.
그렇지.
그러면은 월 교통비 15만 원 제하고 55만 원 저축을 했다라고 하면 4년 뒤에 2,800만 원 정도 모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4년 동안 차 한 대에 대한 기회비용이 무려 거의 한 3천만 원 돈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음, 음, 음. 더 큰 문제.
더 큰 문제가 뭐냐? 반복된다는 거죠.
예, 그렇지. 이런 게 반복이 된다.
그러니까 리스 4년 동안 해서 차 반납했다? 그럼 이분 뭐 할까요?
음,
또 리스하고,
예, 딴 차 리스해야죠. 예.
음,
그다음에 아까 우리 표 대표님은 사실 관리 정말 잘하신 케이스거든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자동차 할부해가지고 한 4년 동안 탔다.
음, 음,
그리고 팔았다. 그럼 이분 뭐 할까요? 또 할부하고.
네.
음,
근데 또 차를 사서 10년 동안 탔다. 그럼 이분 바꾸면서 또 10년 동안 탈 차로 하겠죠.
음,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을 그려보게 되면 차량 교체 시기에 따라서도 자산액 차이가 한 20, 30년 지나면 정말 뭐 3억, 4억 이렇게 막 시뮬레이션 차이가 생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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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본적인 것부터 자제력을 잘 관리하시는 게 사실 투자 수익률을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사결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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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남자가 차가 없으면 여자들이 안 좋아할 텐데.
그렇지. 너는 왜 장가 안 가냐? 예, 차가 없어가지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도 있는 것 같아요. 또 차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기회비용도 말씀해 주셨지만 또 보이지 않는 비용이 뭐냐면 알다시피 차를 가지고 다니면 주차 가능한 곳에서 또 밥을 먹어야 되겠죠. 예, 주차 가능한 곳에서 밥을 먹으려면 일단 밥값이 비싸겠지. 예, 그리고 주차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딱지비 시작해서 보이지 않는 비용은 더 크게 예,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차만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러니까 차를 포함한 여러 가지 어떤 의사결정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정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내가 평소에 하고 있는 재정적 의사결정들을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하는 의사결정이 내 자산을 형성하는 형태로 하느냐 아니면 깎아먹는 형태로 하느냐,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내 삶이 어떻게 바뀔까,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음, 음.
우리 금감원에서 나온 지수가 있거든요.
네, 예.
과소비 지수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축을 사실 얼마나 하고 있냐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과소비 지수. 네.
그래서 월 평균 수입에서 월 평균 저축을 빼면 이제 쓰는 돈이겠죠.
음,
이걸 월 평균 수입으로 나눈 겁니다.
음, 음,
1이면 다 쓴 거죠.
음,
이럴 땐 재정적 파탄이다 이러고요.
음,
0.7에서 1 미만, 그러니까 저축률이 30%가 안 된다면 과소비.
음. 30%. 음, 음,
그 다음에 0.6에서 0.7이면 적정 소비.
음,
그리고 넘어가게 되면 근검 전략, 조금 지나친 근검 전략이라고 하는데, 우리 뭉치님은 어느 정도 저축률이신 것 같아요?
음. 네.
과소비 지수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수입이 0으로 수렴해서 <laughs> 집 과소비 지수가 무한대로 나오지 않을까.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저는 뭐 적정 소비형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표 대표님 어떠십니까?
아, 저도 뭐 살짝 적정 소비 턱걸이 할 것 같은데, 근데 이 지수로만 보면 저희 대한민국 전 국민이 과소비인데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나라 저축률 뭐 8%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자녀 수라든가
음,
예.
부양가족 여부에 따라 좀 차이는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재미삼아 보시는데
음, 음, 음,
네.
한 번 정도 경각심을 가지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사회 초년생은 그래도 적정 소비 이상 정도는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뭐 그 가이드라인 있는데 그 제가 지금까지 그 경험해 보고 상담해 본 그 사회초년생들을 이제 겪어보니 통상적으로 한 70% 정도, 결혼 전까지는 미혼 외벌이 같은 경우는 자기 급여의 70% 정도는 저축을 목표로 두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생각 있으세요, 그에 대해서는?
네, 그렇게 정해놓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실은 그런 물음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저 정도 벌면 얼마나 써야 돼요? 주변에는 어때요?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그것도 저희가 얘기하는 어떻게 남과 비교하는 모습이잖아요.
음,
그런 거 말고 예, 실은 나는 요 정도는 저축할 거야 라는 계획 먼저 세우시는 거 좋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한번 정했다라고 해서 꼭 그렇게 사셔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기준 정해놓고 살았는데 한 달 살아보니까 아, 이건 진짜 사는 건 아니야.
음, 음,
좀 더 써야겠어. 아, 그러면 좀 더 쓰셔도 됩니다. 근데 돈의 속성을 잘 파악 못 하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관리되겠지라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음, 음,
그러면 버는 돈 다 쓰고도 모자르죠.
네,
예.
그렇죠. 네.
이게 진짜 좋은 지적해 주셨는데요. 저는 처음에 어떤 세팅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을 월급을 받아서 처음부터 예를 들어서 과감하게 한 150만 원 저축했다.
음, 음,
50만 원만 썼다. 이게 습관이 되신 분은 계속 그렇게 가실 거고요.
그렇죠.
근데 200만 원 벌어서 190만 원 쓰는 게 습관이 들었다.
이렇게 되면 또 그렇게 계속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돈이라고 하는 게 사실 약간 요물이어서 처음에 어떤 식으로 쓰고 어떤 식으로 저축하느냐가 어떻게 보면 향후 10년, 20년을 그대로 가게 하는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처음에는 쓰는 재미도 좋지만 좀 저축하는 재미 이런 것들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clears throat> 얘기 적어주셨는데 읽으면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설계는 재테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관리, 돈에 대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상 저희 머니스토리TV 그 월급의 잠이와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